안녕하세요. 구독은 다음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오늘은 무심코 매일 먹는 아래의 음식들이 알츠하이머 병을 야기할 수 있다는 무서운 소식을 전하려 합니다. 알츠하이머 발병률을 낮추기 위해서는 음식 선택에 주의해야 합니다. 알츠하이머 발병을 낮추는 식습관으로 트랜스 지방을 줄이고 뇌 건강을 챙기는 방법. 트랜스 지방은 우리가 일상적으로 섭취하는 음식에 많이 함유되어 있습니다. 이러한 트랜스 지방이 과도하게 섭취되면 뇌 건강에 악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이에 따라 건강한 뇌를 유지하기 위해서는 트랜스 지방을 줄이는 것이 중요합니다. 트랜스 지방이란 무엇일까요? 트랜스 지방은 가공식품을 만들 때 생성되는 지방으로 마가린, 케이크, 빵류, 가공 초콜릿, 팝콘 등과 같은 음식에 많이 들어 있습니다. 트랜스 지방은 나쁜 콜레스테롤인 LDL 콜레스테롤 수치를 올리고 좋은 콜레스테롤인 HDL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춰 심혈관 질환의 위험을 높일 수 있습니다. 트랜스 지방이 많은 음식. 트랜스 지방이 많은 음식에는 마가린, 케이크, 빵류, 가공 초콜릿, 팝콘 등이 있습니다. 이러한 음식들은 맛있지만 과도한 섭취는 건강에 해로울 수 있습니다. 트랜스 지방을 줄이는 방법. 트랜스 지방을 줄이는 가장 좋은 방법은 가공식품의 섭취를 줄이고 자연식품을 섭취하는 것입니다. 특히 오메가3이 풍부한 생선 중에서 연어, 청어, 정어리, 송어, 꽁치, 고등어 등, 아보카도, 아마씨, 해바라기씨나 참깨, 아몬드, 땅콩 등의 견과류, 올리브유, 케일, 시금치 등 녹색 채소, 계란, 콩 등의 식품을 섭취하면 좋습니다. 이 글을 통해 건강한 뇌를 유지하기 위한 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 일상에서 건강한 식습관을 유지하고 지키는 것이 어려울 수 있는 일이지만 식습관에서 음식에 대한 정보를 잘 파악하고 적극적으로 건강한 식습관을 유지해야 합니다. 가공치즈, 모차렐라 스틱, 아메리칸 치즈, 가공육류 베이컨, 햄, 터키는 알츠하이머와 연관된 단백질을 몸에 발생시키므로 가능한 피해야 합니다. 또한 알코올은 알츠하이머와 연관된 아질산염을 포함하고 있습니다. 백색 음식 중에서 케이크, 설탕, 밥, 빵, 파스타는 인슐린 생성을 급증하게 하고 두뇌에 독소를 보내므로 섭취를 줄이는 것이 좋습니다. 마가린은 건강한 대체제로 광고되지만 몇 가지 종류들은 테이블 스푼당 트랜스 지방의 2지까지 포화지방이 있으므로 주의해야 합니다. 튀긴 음식 감자튀김은 알츠하이머를 유발하는 많은 양의 트랜스 지방을 포함하고 있으므로 가능한 피해야 합니다. 또한 커피 크림은 트랜스 지방을 포함하고 있는 기름을 사용하므로 가능한 대체제를 찾는 것이 좋습니다. 제품 속 어떤 유형의 지방이 포함되어 있는지 확인하기 위해서는 항상 재료 목록을 확인해야 합니다. 지방에 대한 관심을 가지고 적극적으로 선택하는 것으로 알츠하이머 발병률을 낮출 수 있습니다.
알츠하이머와 연관된 트랜스 지방은 제품뿐만 아니라 자연식품에서도 발견됩니다. 따라서 트랜스 지방을 포함하는 음식을 섭취하지 않는 것이 중요합니다. 트랜스 지방을 포함하는 음식 종류입니다. 특히 가공치즈, 가공육류, 알코올, 백색 음식, 마가린, 튀긴 음식, 커피 크림 등은 알츠하이머를 유발하는 트랜스 지방을 포함하고 있습니다. 제품을 선택할 때는 라벨을 읽어 어떤 유형의 지방이 포함되어 있는지 확인하고 가능한 한 트랜스 지방을 제한하여 알츠하이머 발병률을 낮출 수 있습니다. 알츠하이머병이란 무엇이며 발병 원인, 증상은? 알츠하이머병은 나이가 들면서 뇌세포가 손상되어 기억력이나 사고력 등의 인지능력이 저하되는 질환입니다. 최근 연구에서는 혈관에 많은 양의 트랜스 지방이 쌓인 사람은 알츠하이머병 또는 치매가 발병할 확률이 더 높다는 것이 밝혀졌습니다. 이에 따라 매일 먹는 음식에서 트랜스 지방 함량을 줄이는 것이 중요합니다. 트랜스 지방이 많이 함유된 음식을 찾아보면 튀김, 크래커, 쿠키, 치킨 너겟 등이 있습니다. 이러한 음식들은 매일 먹으면서 트랜스 지방 함량을 높일 수 있습니다. 따라서 이러한 음식들을 줄이거나 대체할 수 있는 건강한 음식들을 찾아보는 것이 좋습니다. 트랜스 지방이 적게 함유된 음식으로는 아래와 같은 것들이 있습니다. 생선, 연어, 참치, 마카렐 등, 견과류, 호두, 아몬드, 땅콩 등, 채소, 시금치, 브로콜리, 양배추 등, 과일, 블루베리, 딸기, 오렌지 등. 이외에도 트랜스 지방이 적게 함유된 식품들을 찾아보고 꾸준히 섭취하는 것이 알츠하이머병 예방에 도움이 됩니다. 또한 트랜스 지방 함량을 확인하고 줄이는 것이 중요하니 제품의 영양성분표를 꼼꼼히 살펴보는 습관을 들이는 것이 좋습니다. 제품 속 어떤 유형의 지방이 포함되어 있는지 확인하기 위해서는 항상 재료 목록을 확인해야 합니다. 지방에 대한 관심을 가지고 적극적으로 선택하는 것으로 알츠하이머 발병률을 낮출 수 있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었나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는 다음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영상의 자세한 정보와 다른 영상의 다양한 정보는 영상 아래 더 보기에서 참고하실 수 있습니다.